하루 한 갑이면 탈모 위험이 약 이 점 삼 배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흡연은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 노화를 가속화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우리 머리카락 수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. 아직 흡연이 탈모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근거는 부족하지만 남성 탈모의 원인 중 하나라는 연구 결과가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흡연이 탈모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볼까요? 먼저 담배의 니코틴은 머리카락을 자라게 하는 세포 기능을 저하시켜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를 떨어뜨립니다. 또는 일산화탄소는 산소 및 영양소 운반 능력을 저하시켜 두피와 모발에 영양이 공급되지 못하게 합니다. 그 외에도 담배 연기의 수많은 유해물질들이 모낭의 디엔에이를 손상시켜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담배는 여러 가지 피해를 끼칩니다. 더 늦기 전에 금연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요. 금연으로 한 올 한 올 소중한 머리카락부터 발끝까지 건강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내세요.